안녕하세요, 리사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세계 삼 대 아이티 전시회 중 하나인 Sony CES 이천이십일이 개최되었습니다. Sony 씨이오 짐 라이언의 PS5 소개 연설 영상 중 PS5 일부 기대작들의 발매 일자가 공개되었는데요. 해당 영상에 따르면 이번 달 히트맨 쓰리를 시작으로 삼월 십구일에 리터널이 발매될 예정이고요. 기대작 중 하나인 케나는 올해 삼월로 구체적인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고스트와이어와 스트레이 또한 올해 시월로 세부 일정이 공개되어 기대감이 커지는데요. 아쉬웠던 것은 갓오브워 라그나로크, 파이널 판타지 십육, 그란 투리스모 세븐에 대해서는 특별한 언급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아시아와 프라그마타도 각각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으로 발매일이 지연되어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행히 최고 기대작으로 손꼽히는 호라이즌 제로던 포비든 웨스트와 라쳇 앤 클랭크 리프트 아파트는 올해 내 발매될 것으로 알려져 정말 다행이네요. 발매 일정 지연 소식에 아쉬운 마음도 있지만 이전 작들을 한 번씩 정주행하며 마음을 달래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이상으로 짤막한 신작 게임 소식이었습니다.